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꼭두가 그렇게 지는 사람이 아니라고, 자신은 신이라고, 저승의 신이라고 말을 했는데도 지 듣고 싶은 대로만 듣고 지 보고 싶은 대로만 보던 계절이 체험학습을 한번 하더니 이제서야 꼭두가 사람이 아닌 걸 깨달았는데요. 누구나 피하고 싶고 두려워하는 죽은 자들의 신이자 저승의 왕이지만 자신은 괴물이 아니라며 처음부터 지금까지 자신의 모습 그대로를 계절에게 보여줬다는데 그런 꼭두에게 사람 같지 않은 그 마음이 자신에게는 괴물 같고 꼭두가 무서워졌다며 꼭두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데요. 절망 중인 꼭두를 보는 각시는 그저 안타깝기만 하고 설희를 모르는 그 기억이 없는 계절에게 무슨 변명을 하고 원망을 하냐며 나도 내가 무서운데 계절은 더 하겠지라며 무너져 버리는데요. 이 둘 이야기에 정신이 팔려 납치당했던 한철을 꼭두도 계절도 저도 잊어먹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이내 출동한 경찰에 한철은 구해졌었네요. 한편 성당을 찾은 계절은 꼭두를 마주하게 되고 혼자가 될까봐 두려웠다는 꼭두에게, 과거로 돌아간다 해도 같은 선택을 할 거라는 꼭두에게, 계절이 없는 자신은 항상 불행했었다는 꼭두에게 이 엔딩은 안 봐도 sad ending이라며 꼭두를 밀어내는데 꼭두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다며 계절이 자신에게 되돌려준 반지를 다시 건네니 계절은 거절을 할 수가 없었죠. 그러면서 자신이 이승에 있는 건 자신에게 내려진 벌이라는 꼭두가 사랑하지 말랬는데 사랑을 했다며, 기다리지 말랬는데 기다렸다며 그렇게 대책 없이 미련했던 죄로 벌을 받았다는데 계절을 스쳐가는 설희의 기억은 불완전한 상태였고 한철의 납치 사건과 폭발 사건의 참고인으로 조사를 받게 되는 꼭두와 계절인데요. 꼭두와 계절은 난 아무것도 못 보았네로 밀어붙이고 씨씨티비까지 까는데 거기에는 아무것도 찍혀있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그걸 지운 게 꼭두가 아니라 한철이었고 한철에게 자신의 신분을 까는 꼭두는 한철과의 공조를 시작합니다. 그렇게 본격적으로 필수 체포작전을 시작해 보려는데 필수는 이든이 매장에 한창 열을 올리면서 이든이 쓰레기 만들기 언론 플레이가 한창이고 무리수를 둬서라도 이든이를 잡고자 하는 필수의 임상실험자 중 미스테리였던 남세리가 이든이라는 걸 깨닫는데요. 이든이 남세리라는 생각은 필수가 감추고 싶어하는 게 뭘까로 이어지고 그게 바로 임상실험의 부작용임을 알게 되고 이든이 갑상선암에 걸린 것까지 알게 됩니다. 그렇게 이 서먹서먹한 관계 속에서도 필수와 계절이 도대체 어떤 전생이었던 건지를 알아야만 하는 꼭두는 계절에게 전생보기 키스를 제안하고 그 전생에서 계절과 필수의 악연을 알게 되지만 계절에게는 해피엔딩이었다 거짓말을 합니다. 그렇게 한철이 납치범 중식을 잡으러 갔는데 중식이 그놈이 바로 그 전생에서 꼭두에게 활을 쏜 놈이었잖아요. 근데 그 활 맞은 자리에 또 칼을 꼽는 중식이었는데 이내 출동한 한철에 중식은 잡혔는데 중식이 칼을 맞은 꼭두의 상처가 아물지를 않습니다. 이에 옥신은 불길한 전조라 생각을 하며 이승에 남겠다 결정한 꼭두의 다짐에 걱정이 한바가지이고 범인 확인을 위해 호출됐던 계절 또한 전생의 중식이 대한 기억이 떠오르는데요. 그 순간 꼭두가 건넸던 반지가 깨져버리고 반지를 산 곳을 찾아가는데 그곳에는 일 회에 꼭두와 공녀의 이야기를 해줬던 그 할머니가 있었고 그곳에서 전생에 필수를 죽였던 그 머리 장식에 또다시 끌리게 되고 꼭두, 아니 오현의 기억을 모조리 찾게 되면서 일 회에 할머니가 했던 그 이야기가 바로 자신과 꼭두의 이야기였음을, 자신으로 인해 꼭두가 벌을 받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살을 반복하며 이승에 묶인 설희와 이승을 벗어날 수 없는 설희를 저승에서 한없이 기다리는 오현, 이들은 그렇게 영영 만날 수 없는 운명이었는데요. 이번 생에서 또다시 그 순간 함께했던 모든 이들이 한 공간에 모이게 되었잖아요. 이들의 과거는, 꼭두와 계절의 운명은 이번 생에서는 바뀔 수 있을까요?